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오늘 배드민턴을 치러 갔는데 아무도 없었어요. 진짜 단 한 명도 없네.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이렇게 아무도 없네. 그래서 오늘은 크리스마스에 파티를 하려고 지금 집에서 파티를 하려고 친구들과 집에서 파티를 하려고 피자 여러 가지 먹을 걸 샀어요. 피자를 샀고 피자면 역시 마트 피자죠. 그리고 과자하고 그린티, 그리고 새우빵이라던가 술도 샀습니다. 술은 제가 호로일 같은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칵테일을 하고, 그리고 저는 칼로리에 신경 쓰기 때문에 제로 콜라, 그리고 매실주처럼 먹을 수 있게 매실 이렇게 샀어요. 그리고 집에 또 먹을 거가 또 있고, 제가 이제 해외적으로 노니까 친구는 아메리카와 일본 친구 2명을 초대를 했습니다. 역시 제가 원래 크리스마스 때는 항상 동남아에 가 있거나 아니면은 한국에서 그 파티 같은 걸 해서 항상 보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일단 피자가 식기 전에 빨리 가봐야 되겠습니다. 제가 말했거든요. 예전에 삼국지에서 그러잖아요. 차가 식기 전에 돌아오겠어. 저는 이제 피자가 식기 전에 돌아오겠다고 말을 했으니까 이제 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let's go. 지금 시간 8시 37분. 로또 추첨 시간이 다 돼가네요. 빨리 가야 되겠다. 지금 옆자리 이게 지금 피자를 이렇게 태우고 가는데, 내 옆자리에는 언제 이런 먹을 게 아니라 여자를 태우고 다닐까? <laughs> 그럴 리가 없겠네. 자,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기다리고 있겠네요. 내가 빨리 갈게, 기다려라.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보니까 이게 있네요. 마트에서 50% 할인해가지고 두 개 1,200원 하는 삼각김밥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애들이 좋아할지 모르겠네요. 유통기간이 지났네. 하루 정도 지났으면 어떠겠어요. 먹어도 안 좋을 거예요. 제가 혼자 살다 보니까 컵이나 그런 게 없어요. 딱 뭐지, 수저도 딱 하나 있고 포크도 딱 하나 있습니다. 이거 컵이 없었는데 마침 제가 그 뽕뽕과 그 사이트에서 우수회원상으로 했는데 여기서 컵을 줬는데 다행히 이걸로 건배를 하면 되겠군요. 그리고 피자 말고 치킨도 있어요. 딱 제가 어제 먹다가 딱 두 조각 남겼죠. 이걸 딱 데펴주면 되겠습니다. 아주 좋아할 것 같네요. 이거 너무 늦어가지고 지금 피자도 한번 다시 데펴야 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재밌는 영화 안 하나? 한번 영화를 이야, 이 나이스 타이밍이네요. 외국인 친구가 보기 좋은 영화가 가고 있어요. 나홀로 집에 가고 있네요. 참 좋은 영화입니다. 이야, 이거 내가 이거 몇 년째 하고 있는 거야? 한 20년째 하고 있는 것 같네. 나홀로 집에 one이구만. 케빈이 지금 한 40대 됐죠? 내가 30대니까.
자, 그러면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이랑. 자, 건배를 준비합시다. 자, 乾杯. 자, 건배를 준비하죠. 자, 피자는 포테이토 피자를 시켰어요. 아주 먹음직스럽죠? 예, 마트에서 팝니다. 8,900원. 전 개인적으로 피자 스쿨 걸 좋아하는데 부산에는 서면밖에 없어서 먹기가 힘드네요. 자, 일단은 영화를 한번 감상해보죠. 아, 대충 모였네요. 아, 자, 좋죠. 아까 제가 좀 뭔가 이상하다 했는데 이거를 줌을 땡겨놨었군요. 아, 그래서 안 되겠군요. 자, 일단은 제 친구들을 한 명 한 명씩 소개를 해보죠. 아, 이거 시끄러워라. 아, 자, 일단 음소거 갑니다. 자, 제 친구 1부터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먼 곳에서 왔습니다. 아주 일본에서 아주 멀리 왔죠. 자, 일단은 자, 첫 번째 친구. 자, 루피상입니다. 자, こんにちは. 자, 루피상입니다. 자, 루피상 ご紹介お願いします。はじめまして。 <laughs> 루피と申します。 자, 그 다음 친구는 루치상입니다. 마찬가지로 일본에서 왔죠. 자, 루치상 ご紹介お願いします。
はじめまして、僕はルチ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자, 마지막 친구는 멀리 아메리카에서 왔죠. 아이언맨. 야, 한국어로 아이언맨. 자, 미국어로 아이언맨. 자, 아이언맨 상이 오셨어요. 멀리서 오셨습니다. 자, 소개 부탁드립니다. Hello, my name is Iron Man. Nice to meet you. Fine, thank you. And you? Okay. 예, 좋습니다. 자, 이걸로 파티를 시작하겠는데요.